제가 이번에 중점적으로 볼 친구는 상대방 흑동자가 굉장히 인식에 남더라고요. 저도 흑동자를 좀 잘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어서 한번 따로 관전 영상을 따서 이 친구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아이템은 체력을 늘려주는 아이템을 샀고요. 일 레벨부터 이렇게 체력이 높은 걸 보니까 음양술도 아마 체력을 많이 준 것 같아요. 일단 이 위치에서 대기를 하네요. 뭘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봅시다. 이게 무슨 플레이냐면 흑동자가 패시브를 먼저 찍은 모습이고요. 상대방 미니언 사이에서 흑무상이랑 지금 딜 교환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흑, 흑동자의 패시브가 주변에 계속해서 낫을 한 번씩 돌리면서 데미지를 주거든요. 그거를 사용하면서 미니언을 같이 정리하는 모습이었어요. 흑무상한테 맞으면서. 굉장히 좀 똑똑하네요, 플레이가. 이 레벨 찍고 다시 들어가는 것도 이제 미니언한테 맞으면서 한 번 더 이렇게 했구나. 어쩐지 아까 흑무상 상대로 원래 흑동자로 킬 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약간 이런 플레이는 굉장하네요, 정말. 상대방 미니언 사이에서 맞으면서 같이 미니언도 정리하면서 약간 다중적으로 이렇게 해주는 플레이. 도발까지 완벽하네요, 타이밍은. 이 친구 진짜 똑똑하네요, 하는 게. 패시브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은 어... 아, 딱딱 필요한 아이템만 먼저 사면서 신발을 하나씩 구매해주는 그런 형식으로 가네요. 필요한 것만 가고 있어요, 지금. 아예 처음부터 코어템을 뽑지 않고. 대단하네요, 이 친구.
그러니까 여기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상대 미니언 사이에서 하면은 미니언한테 맞으니까 패시브가 터지고 흑무상한테 맞으니까 패시브가 터지고 그와 동시에 미니언까지 정리해주는 약간 그런 모습입니다. 집을 한 번 더 가죠. 라인 정리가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친구는 패시브 선마네요. 패시브를 먼저 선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비사문천이라고 주변에 지속적인 데미지를 주는 북 아이템입니다. 방어력을 올려주고요. 체력도 올려주고 주변에 이렇게 마법 데미지를 이렇게 구십육씩 넣어주는 거예요. 왜 자꾸 집을 자주 가냐고 하시는데 그만큼 라인 정리가 빨라서 자주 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가니까 흑무상보다 라인 정리가 훨씬 빠르네요. 패시브를 먼저 선마하니까. 이제 궁도 찍었는데 제가 궁금한 점은 그거거든요. 궁을 어떻게 쓰느냐? 물론 잘하는 흑동자가 이제 대속이나 그쪽에도 있긴 했는데 이 친구는 좀 남다르더라고요. 아까 해보는 거 보니까. 그래서 한번 관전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흑동자를 해봤자 이 친구다, 이 친구보다는 못할 거라서 관전을 하면서 설명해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제 손에 안 맞는 식신들은 약간 이런 식으로 발굴을 해서 관전을 통해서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약간 해설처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op은 벌써 반렙차가 났죠. Top은 렙차가 중요합니다. 그에 비해서 지금 흑무상 아이템은 저 미카즈기라 그래가지고 방어력 관통이 있고 체력이 좀 붙어있는, 공격력까지 있는 공템을 먼저 갔습니다. 그에 비해서 흑동자는 물리방어템을 갔죠. 데미지가 잘 들어오기는 하겠지만 레벨이 좀 더 높, 좀 더 높은 제 흑동자가 더 유리한 모습이에요. 이건 흑동자가 호응할 만했는데 이렇게 일단 첫 궁은 그냥 혹시나 흑무상이 도망갈까봐 낫을 던져둔 느낌입니다. 낫을 던져둔 곳에 한 번 더 갈 수 있거든요. 굉장히 부드럽게 점멸도 쓰네요.
이건 죽었다. 저는 뭘 하고 있을까요? 맞고만 있네. <clears throat> 뭐 죽은 시간에는 저를 잠깐 관람하죠. 그래도 제가 주인공인데.
敵消失。味方の石像が破 壊された。
이제 흑동자 살아났으니까 다시 보죠. 아이템을 물리방어 신발을 먼저 갔습니다. 닌자의 신발이라고 하죠. 그리고 패시브를 다 찍은 후에는 특이하게 도발을 먼저 찍어주는 모습이네요. 아, 첫 번째 스킬은 그냥 이동기로 쓰는구나.
俺の靴、全部返してやる。
음, 이제 라인을 이렇게 프리징을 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다 이제 흑무상이 아예 다른 데를 간 걸 확인하고
仲間がやられました。撤退せよ。
라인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top들이 뭘 할지 잘
死にない。
疾風怒涛。
모르겠는데 일단 라인은 포기하고 합류를, 합류 한번 해주네요.
集合せよ。
미니언 정리 한번 해주고 이제 이런 걸 커버라고 합니다.
集 合せよ。
빈 미니언을 먹어주는 행위죠.
俺の 靴、全 部返して。
아까 계속 흑동자가 맵에 안 보여가지고 어디 갔나 했더니
仲間がやられました。
이쪽에 있었구나. 아, 흑동자는 타워한테 맞아도 패시브가 터지고 미니언한테 맞아도 터지고 하여튼 맞기만 하면 터집니다.
死に。
꽤 높은 확률로. 그리고 아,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찍네요. 도발이랑 그 앞으로 대시하는 걸.
俺の靴、全部返してやる。
음.
仲間がやられました。撤退せよ。
bottom에서 큰일이 났으니까 한번 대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注意せ よ。タコを攻撃。
白同士、どこなんだ。
ヤマタノオロチを討伐せよ。 消失。
근데 진짜 라인전 잘하네요. 흑동자 가지고.
敵消失。
이 친구가 못해서 진 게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天下無双。
返し。
그냥 운이 좀 안 좋았던 거예요.
아, 그리고 아이템 마저 설명해드리면 계속해서 물리방어력을 가고 있네요.
味 方の石像が破壊された。ヤマタノオロチを討伐。
저기 세 번째로 보이는 약간 아이언맨 같은 갑옷이 반사 데미지가 있고 치명타를 맞았을 때, 어, 상대방을 또 느리게 해주던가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템 선택은 일단 잘했네요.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상대방 이치마대가 잘 컸고 에이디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리 데미지인 애들이 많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가주는 모습입니다.
味方 の石像が破 壊された。進撃開始。
판관만 상대하지 않으면 지금은 최강이거든요, 흑동자가.
敵式神討ち取ったり。撤退せよ。
아, 여기서 나 노리고 있었구나.
撤退せよ。
어쩐지 좀 쎄하더라.
俺の靴、全部返して。
도발을 딱 두 개까지 찍고 다시 첫 번째 대시 스킬을 찍어주는 모습이네요. 그러니까 스킬 순서가 패시브를 먼저 선마하고 그 다음에 도발을 두 개까지 찍어준 다음에 첫 번째 스킬에 지금 다 찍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敵消失。伝令消失。守れ。敵消失。ヤマタノオロチを討伐せよ。
이건 멜레이키가 같이 먹어, 먹으러 오면 안 됐습니다. 흑동자 좀 몰아주고 같이 leveling 하는 게
白同士。
集合せよ。
맞았는데
ヤマタノオロチを討伐せよ。
여긴 멜레이키가 좀 많이 못하네요.
天下無双。
여기서
集合せよ。
낫을 일단 저기다 던져두긴 했는데 못 가겠죠.
ヤマタノオロチを討伐せよ。
원래라면 들어가가지고 아군 쪽으로 밀어줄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군이 먼저 죽어버려가지고 실패한 모습입니다. 시도가 굉장히 좋았네요, 일단.
集合せよ。
일단 저기는 제가 아까 오더를 해서 오로치를 먹고 있는 형상입니다.
ヤマタノオロ チを討伐せよ。
다시 이제 흑동자로 갈게요.
全部返して。
注意せよ。
그리고 아까 이 타이밍, 여기서 아까 흑동자 때문에 깜짝 놀랐거든요, 플레이가. 그거 어떻게 했는지 한번 좀 보러 왔어요, 사실상.
死になよ。
여기서 어떤 플레이를 하냐면 미리 설명을 좀 드리면, 궁극기를 통해서 그 한 번에 상대편을 다 한 곳에 몰아서 죽이는, 그리고 뒤이어서 산토끼가 궁극기를 완벽하게 다 명중시키는 모습 이제 나오거든요.
味方の石像を守れ。
여기서 낫을 어디다 던지는지 봅시다.
味方の石像を守れ。
아, 점멸 쓰고 낫을 저기다 던지고, 아,
敵式神討ち取ったり。
음, 이 각을 봤구나. 여기서 제가 죽었거든요.
総国の断り。味方の石 像が破壊さ
저만 죽긴 했었네요. 근데 이 각이 굉장히 날카로웠거든요. 제가 당하는 입장에서. 뭐 하여튼 이렇게 이 친구는 굉장히 잘했지만 졌군요. 그럼 결론적으로 제가 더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